지금 근데 대저 캠핑장 왔습니다. 아들 친구들이랑 캠핑 가기로 이 년 전에 약속을 했었는데 아들이 잊지 않고 또 친절하게 얘기를 해주는 바람에 캠핑장 접대 왔습니다. 아들 친구들 접대캠. 내일 오후 도착할 때쯤에 비가 온다 그래서 하루 좀 일찍 와가지고 미리 좀 세팅 좀 해놓으려고 왔습니다. 뭐 바람이 워낙 많이 불어서 쉘터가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뭐 가서 한번 봐야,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갑니다. 약속 장소로 갑니다. 약속 장소. 어닝을 피고 우리 아기리 친구들이랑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뜯어져가지고
우리 아기리 친구분들 손만 흔들어 줄래?
Hello.
다 차렸습니다. 다 했고 바람이 불어도 일단 어닝은 폈습니다. 애들 왔다 갔다 할 때 비 맞지 말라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. 삼겹살. 나는 닭을 한, 하나도 못 먹었어. 제가 중이를 너무 쉽게 봤습니다. 지금 삼겹살도 먹어야 되고 수비드도 먹어야 되고 라면에 오뎅탕에 먹을 게 많은데 십 분도 안 돼서 다 먹어버렸습니다. 아이, 맛있네. 못 먹은 게 아니라 정리하고 나니까 닭이 사라지고 없어. 에? <laughs> 닭이 없어. 너희 게임하는 거 올려도 돼?
네.
<laughs> 너 오늘 캠핑 온 게 아니라 게임하려고 왔구나.
저는 전에
와이파이 빵빵하고 이래서.
그래도 친구 친목 도모도 좀 다질게요.
<laughs> 강아지씨, 캠핑장 왜 왔습니까? 친구들이랑.
게임하러.
<laughs> 엄마 되게 그대로 보내준다? 어?
아니.
먹으러 왔다고 해야지.
먹으러 왔지.
다시 물어볼게.
먹으러 왔지.
아, 캠핑 어떻게 왔어?
먹으러 왔지.
우연아, 너 어떻게 왔어?
네?
캠핑?
당연히 먹, 먹으러 왔죠.
그치?
친목을 다지려 왔습니다.
근데 손에는 휴대폰이 들려있다, 그치?
<laughs>
<laughs> 남자애들이라 그런지 먹고 다음 먹을 거 정해주고 좀 쉰답니다. 일곱 시에 삼겹살 드시겠다고 예약해놓고 왔습니다. 삼겹살 다음에는 부대찌개를 드시겠답니다. 저는 지금 이제 뭐, 뭐 할 게 없어서 혼자서 <laughs> 마시멜로 한번 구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혼자서. 술은 여덟 병 있는데 먹을 사람이 없습니다. 에이, 나 진짜 혼자서 마시멜로나 구워 먹자. 저것들을 오늘 내가 저 배가 불러서 더 이상 못 먹겠다 할 정도로 오늘 한번 먹여보겠습니다. 자, 그래. 두 번째 거 누가 먹을래?
나, 나 아레나. 아, 아레나 아니야, 아레나.
어?
저, 저거 많이 이쁘죠?
어, 자, 자, 또 구워보자.
어, 아, 저,
이 참 마시멜로 이 장인이야. 참 잘 구워. 우리 고객분들 예약된 시간에서 삼겹살 굽도록 하겠습니다. 불장난.
진짜.
문제랑
야, 됐다. 봐봐.
<laughs>
기타 살래?
그렇긴 한데. 근데 그러면
음.
걔도 내성 발톱 있어요.
내가 또 마시멜로 하나는 잘 끄거든.
그리고 안 뒤쪽도 부지런하게 돌려야 돼.
아, 아, 딱. 어, 안 돼, 불! 아, 삼촌!
다시 한 번 더.
<laughs> 아니 아니.
영상에 찍히고야 말겠다. 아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이타다키마스 하겠습니다.
다 드시고 들어가셨습니다. 이 이제 또 이거 치워야 됩니다.
어, 안 꺼진다. 야, 안 꺼지는데.
비가 오고 있습니다. 비가.
음, 음. 해왔나? 어, 맨 위에, 맨 위에 그림, 아, 맨 위, 어, 맨 위에.
애들 아침에 고기에다가 오뎅탕 끓여 밥 줘야 되겠습니다. 아침부터 스테이크를 애들 먹일 생각입니다.
아니, 예전에 계란 알러지 있어서 계란 못 먹었는데.
사진 내가 찍어줄까?
뭘, 뭘 찍어?
저거 고기 사진.
야, 왜 그런?
오, 야 이거 쪘는데?
근데 왜 이렇게 얇아졌냐?
야 드래곤 발톱이야.
물에서 익힌 거야?
그냥 물에.
지금 예배 중.
삶은 익힌 거.
예비용. 내 거.
고기 없네. 고기.
아니 아니 그 거기
이걸로 마크 모닥불 만들던데.
괜찮아 고기?
네.
맛있어?
네.
네.
밥 줄까 하나? 하나로 세 명 갈아 먹, 갈라 먹을래?
그럴까?
그럴까?
볼래?
응?
아, 이거 입에서 정말 녹고 고기가 이분하게 익어서 너무 맛있네요.
또 먹자 고기를. 고기는
생명이다.
사랑이다.
맛있다.
맛있으면 소리 질러.
와!
아! 어, 왜 안 질렀어?
에이!
잘했어. 자전거 빌리러 갑니다. 애들. 앉아.
좀만 쉬자.
근데 우리 저거 한 시간 지금 계속 까고 있는데?
아빠 물 좀, 나 물 좀. 아 좀만 쉬자. 야.
그렇게 말 거꾸로 해서. 마지막 식사 준비합니다. 라면인데 애들 입맛에 맞을지 몰라서 어, 순한 맛이 없어서 제주 흑돼지 라면 먹고 집으로 복귀합니다. <laughs> 아, 이게 배터리 <laughs> 뛰어와. <laughs> 결국 배터리 다 됐어. 어? 친구들아. 어? 튀었다고? 들고 와 그냥. 애들 자전거 타고 여기 쌩 지나가던데 조금 전에. 애들 자전거 타고 옆으로 쌩 지나가던데. 온다 온다. 왔다. <laughs>
야 이 나쁜 놈아!
마지막 지금 라면 끓이고 있습니다. 라면. 잘가. 안녕.
안녕하세요.
바이.